고난주간 넷째 날입니다. 그죠? 평상시에 새벽 기도를 안 하셨던 분들은 이쯤 되면 굉장히 피곤하시고 힘드시고 어려우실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벽을 깨우고 함께 기도하는 것이 은혜이고 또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은혜인 줄 믿습니다. 끝까지 승리하고 끝까지 새벽을 깨우고 주님을 묵상하고 바라보는 복된 시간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의 마지막 만찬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월요일부터 오늘까지 말씀이 좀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첫째 날 월요일 날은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고 성전을 청결하게 하셨죠. 그날을 권위의 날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날은 어떤 일을 하셨을까요? 변론을 하시고 성전의 종교 지도자들과 그리고 감람산에서 설교, 종말에 대한 설교를 하셨습니다. 그때를 화요일을 변론의 날이라고도 합니다. 수요일 날은 사실 예수님의 행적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수요일 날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일 것을 논의하게 되어지죠. 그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기자는 예수님이 죽이려고 하는 무리들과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했던 한 여인의 이야기를 비교하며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수요일을 침묵의 날이라고도 합니다. 오늘은 어떤 날인가 하면요, 예수님께서 세족을 하신 날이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발을 씻기시고 또 예수님의 제자들과 유월절 만찬, 마지막 만찬을 나누셨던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유월절의 만찬을 하십니다. 예수님 평상시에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많이 하셨겠죠, 그죠? 예수님과 같이 다니고 제자들과 함께 하였기 때문에 자주 식사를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식사는 좀 특별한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이 식사를 준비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보면 17절에서 19절에 보면 이 만찬이 특별한 만찬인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17절에서 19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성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다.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준비하셨고 예수님께서 식사를 준비하셔서 제자들에게 제공하시려고 하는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그렇게 식사를 하시면서 첫 번째 말문을 떼시는데 사실 너무 청천벽력 같은 이야기였습니다. 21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을 하죠. 저희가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제자들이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랍니다. 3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 다녔는데 예수님을 팔 자가 우리 중에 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그들은 길을 의심했을 것입니다. 그리고는 각자가 근심에 쌓였습니다. 본문 22절을 보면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주님, 나는 아니지요. 이 이야기는 이쯤 해서 끝났으면 좋겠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냥 넘어가지 않고 계속적으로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3절 24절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은 그가 나를 팔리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지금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은 그 사람이 나를 팔 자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 차라리 그 사람이 태어나지 않았으면 훨씬 더 좋을 뻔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때 가룟 유다가 마음에 찔렸겠죠. 가룟 유다가 25절에 대답합니다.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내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이여, 나는 아니지요. 그때 예수님께 대답하시되 내가 말하였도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상황이 굉장히 숨막히게 돌아갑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것을 알고 계셨던 것이죠. 가룟 유다는 그 말을 들을 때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아니지요 하고 핑계를 대듯 둘러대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룟 유다가 자신을 팔 것을 알지만 오늘 본문을 보면 의도적으로 가룟 유다 이름을 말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그때까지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돌이키고 회개하기를 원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말을 할 때 마음이 찔렸던 가룟 유다가 어떻게 했어야 될까요? 회개하고 돌이켰어야 됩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는 돌이키지 않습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이름을 말하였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가룟 유다가 나를 팔 것이다, 그렇게 말하였으면 아마 그 12 제자들이 다 우르르 일어났을 거예요. 그 중에 성미가 급했던 베드로가 아마 모르긴 몰라도 가룟 유다의 머리채를 잡고 끌고 나가지 않았을까 모르겠어요. 그러나 가룟 유다는 예수님이 파는 일을 절대 멈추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태어나지 아니하였으면 더 좋았을 것이다, 그렇게 말을 들었을 때 너무너무 부끄럽고 창피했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는 그때도 돌이키지 않습니다. 가룟 유다가 도대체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오늘 좀 먼저 가룟 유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 보려고 하는데요. 어제 우리 김대원 목사님 수요예배 때 설교를 잘 해주셨어요. 가룟 유다는요, 현실주의 가치관을 가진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익히 아는 대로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한 명이었고, 예수님과 3년과 동고동락하였고, 주께서 짝지어서 제자들을 내어 보냈을 때 가룟 유다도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을 행했던 그런 제자입니다. 예수님의 일생에 예수님의 제자들의 무리에 재정을 담당했던 사람으로 회계에 눈이 밝았고 돈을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고생이 되어도 예수님의 인기가 좋을 때는 큰 희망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이었으나 대세가 점점 기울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기적을 베풀고 예수님을 향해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임금이 되어 주십시오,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아마 그때 가룟 유다는 환호했을 것입니다. 그래, 예수님을 따라다니면 우리도 그렇게 예수님 밑에서 높은 자리에 올라가게 되고 우리도 유명하게 되어지고 우리도 성공할 것이다. 이것이 가룟 유다의 인생을 붙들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예수님이 진짜 왕이 될 줄로 알았는데 분위기가 이상하게 돌아가는 거예요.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그렇게 혈안이 되어져 있고, 예수님도 십자가에 죽을 것이라는 것을 세 번이나 반복해서 말씀하시고, 가룟 유다가 이제는 상황이 바뀌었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가 생각하던 대로 자기의 인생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면 성공할 줄로 생각을 했는데 이대로 있다가는 예수님과 함께 자기의 인생도 몰락하겠다고 생각을 한 것이죠. 그는 이상이나 어떤 대의의 명분보다 현실이 중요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것도 그럴 듯이 가룟 유다가 우리가 어제 나누었던 말씀에 이 마리아가 예수님 앞에 옥합을 깨뜨렸을 때 현실적으로 가룟 유다는 이 옥합이 300데나리온이나 하는데 이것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주면 좋았을 것이다, 그렇게 말했던 사람이 가룟 유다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 계산이 빨랐고 현실적으로 생각했을 때 지금 예수님을 계속 따라다니면 자신도 몰락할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이죠. 우리는 가룟 유다라고 해서 전혀 신앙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야 합니다. 3년 동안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예수님이 행하셨던 수많은 기적을 보았습니다. 가룟 유다의 유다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찬양, 하나님 찬양이라는 뜻이거든요. 예수님을 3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예수님과 함께 기적을 경험하기도 하고 예수님의 기적을 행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3년이나 그런 일들을 하면서 그는 예수님 안에서 살았던 제자 중에 한 명이었죠. 아마 그의 속에는 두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진짜 예수님을 따르고 싶었던 마음, 그래서 예수 안에서 영생을 얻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을 것이고, 다른 하나는 눈앞에 보이는 현실, 이것을 어떻게 자신의 인생의 성공과 연결시킬 수 있을지, 이것을 늘 고민하며 살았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오늘 가룟 유다의 모습은요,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늘 이 두 가지 길 위에 서 있거든요. 예수님을 따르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싶기도 하고, 예수님이 주시는 영원한 생명과 <clears throat> 그 기쁨을 누리기도 원하거든요. 그런데 동시에 세상 속에서 우리도 성공하기를 원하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세상과 신앙이 같은 길을 가고 있으면요, 문제가 없습니다. 신앙생활도 하고 세상도 성공하는 길을, 그 길을 가면 어려움이 없어요. 근데 문제는 이것이 나눠질 때가 있어요. 주님을 따르면 세상에서 손해볼 때가 있습니다. 주님을 따르고 신앙으로 살면 오히려 세상에서 핍박받을 수도 있는 길이 열려질 때도 있어요. 그때 우리의 신앙이 드러나는 것이죠. 신앙과 성공이 공존하고 병행할 때는 누구나 주님을 배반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신앙과 성공이 갈라지기 시작할 때, 그때 우리의 모습이 어떤지를 봐야 됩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가룟 유다의 길을 걸어가죠. 가룟 유다를 우리는 비난하죠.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그런데 사실 오늘 우리 안에는 다 가룟 유다가 있습니다. 주님을 따른다고 하지만 지상에서의 출세와 성공이 우리 인생 앞에 놓여지게 되면 그 출세와 성공에 눈이 멀어서 주님을 늘 팔아버리는 현실주의자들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거든요. 가룟 유다 같은 사람은 누구나 그렇습니다. 신앙과 성공의 조화를 이룰 때면 잘 믿는 것 같으나 신앙과 세상적 성공이 대립되기 시작하면 어느 한쪽을 택해야 하는 경우 세상을 택하는 경우가 훨씬 많죠. 그는 결국 자신이 예수님을 팔기로 스스로 선택을 합니다. 주위에서 강요하지 않았어요. 예수님 앞에 팔 것을 누가 강요하여서 그렇게 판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가 선택을 했어요. 스스로가 자신의 인생이 잘 되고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선택을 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팔아버립니다. 그런데 그의 인생이 진짜 행복했을까요? 아니죠. 끝내 그는 자살해서 나무에서 땅에 떨어져 배가 터져서 그렇게 죽음을 맞이하게 되어집니다. 현실주의 가치관은요, 언제나 황금과 물질에 마음을 두고 살아가게 만듭니다. 오늘 이 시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 당시에 돈의 위력은 굉장했던 것을 보게 되어지죠. 예수님도 설교하시며 종종 하셨던 말씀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라는 거예요. 돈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눈앞에 당장의 현실을 보면 돈이 하나님보다 훨씬 더 강한 것처럼 보입니다. 돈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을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돈을 추종합니다. 21절에 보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24절에 말씀하시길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면 내게 좋았을 뻔하였느니라.
돈을 구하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할까요? 주님도 자기의 스승도 거래하는 자가 되어졌죠. 돈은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있습니다. 그러나 돈으로 절대 하지 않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돈으로 사람을 거래해서는 안 됩니다. 양심을 팔아서도 안 됩니다. 스승을 팔고 조국을 파는 것도 안 됩니다. 교회와 믿음과 진리를 사고 팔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팔 수 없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유다는 황금에 돈에 눈이 멀어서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버립니다. 거래해서 안 되는 것을 돈으로 사고 파는 것, 이것이 돈의 문제인 것이죠. 그것이 물질을 섬기는 범죄입니다. 오늘 우리는 가룟 유다처럼 돈으로 거래하지 않아야 될 것을 얼마나 많이 거래하는지 모릅니다. 돈 때문에 권력이 무너지고, 돈 때문에 문화도 민족도 자존심도 전부 팔아버립니다. 돈 때문에 사랑하지만 이혼도 하고요. 돈 때문에 사랑하지도 않지만 결혼도 합니다. 돈 때문에 형제간에 소송을 하고요. 돈 때문에 부모를 죽이기도 하고, 돈 때문에 신앙과 양심을 팔기도 합니다. 다 어떤 모습일까요? 가룟 유다의 모습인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모두가 유다가 사는 세상과 똑같은 세상인 것이죠. 자신의 세상적 위치를 확보하기 위해 부당한 거래를 끊임없이 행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어떤가요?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현실주의자가 되어서 돈에 묶여서 세상에 묶여서 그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 되고 있지는 않나요? 가룟 유다를 우리는 늘 비난하고 비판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어떻게 스승을 팔 수가 있냐고. 그러나 우리는 늘 그 경계선에서 왔다 갔다 하며 그렇게 신앙생활을 할 때가 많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가룟 유다의 특이점 한 가지를 발견합니다. 예수님께서 23절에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은 그가 나를 팔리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때 가룟 유다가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랍비요, 나는 아니지요, 그렇게 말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내가 말하였도다, 그렇게 말하죠. 예수님을 어떻게 부르죠? 랍비요, 그렇게 부릅니다. 랍비라는 의미가 무슨 의미죠? 선생님이라는 뜻이거든요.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을 향해 주님이라고 부릅니다. 이 랍비라는 호칭은 제자들이 아직 예수님을 잘 알지 못할 때 예수님을 부르는 호칭이었었습니다. 초반기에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랍비로 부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이야기할 때 랍비라고 그렇게 소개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설명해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근데 오늘 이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어떻게 부르고 있다고요? 랍비요, 그렇게 부릅니다. 아니, 주님이시죠. 주님이신 그분을 랍비라고. 랍비하고 주님의 차이점이 뭘까요? 랍비는요, 선생님이죠. 그래서 그가 하는 말이 진리이고 좋은 말이지만 내가 취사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아닌 것은 아니고 긴 것은 기고 그렇게 구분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주님이라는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분의 말에 절대적인 순종과 복종밖에 없는 거예요. 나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나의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나의 주권자이신 주님이 더 이상 주님이 아니라 랍비로 바뀌어버린 것이죠. 주님을 향한 가룟 유다의 마음이 변질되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주님은 랍비이신가요? 아니면 주님이신가요? 내가 좋은 것, 내가 선택하고 싶은 것은 취하고, 내가 선택하지 않고 싶고 내가 별로 좋지 않게 여기지는 것은 버리는 그 정도의 주님이신가요? 아니면 나의 주권자셔서, 나의 전부셔서 그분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고 그분을 따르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시는가요? 여러분, 우리는 가룟 유다를 비난하고 살지만 오늘 우리도 늘 가룟 유다의 길을 걸을 수 있는 유혹 앞에 놓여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본문의 이야기를 여기까지 기록하고 있지만 다른 복음서에 보면 가룟 유다가 밖으로 나갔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마 더 이상 창피하고 부끄러워서 그 자리에 있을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그 식탁에 있는 다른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께서 유월절 성찬을 베푸시는 장면이 오늘 기록되어져 있죠. 유월절 잔치상에 있는 누룩 없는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받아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예수님께서 성경에 보면 자신을 표현할 때 자신을 떡으로 비유하는 장면이 몇 번 나옵니다. 대표적인 사건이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예수님 당신을 생명의 떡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오병이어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먹는 사건 이후에 그 떡을 먹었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 날도 예수님을 찾아오죠. 왜냐하면 굶주리고 있던 그들이 먹었거든요. 배불렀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면 내가 배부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날도 예수님을 찾아서 사람들이 막 나옵니다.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슨 말씀이었는가 하면 요한복음 6장 35절에 보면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오병이어 사건의 궁극적인 사건의 표적의 말씀이 무엇인가 하면 예수님이 진짜 떡이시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시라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은 먹는 떡을 보고 배부르게 예수님을 쫓았지만 진짜 생명의 떡은 예수님 당신이시라는 거예요. 우리는 늘 떡을 먹고 밥을 먹고 우리의 배를 불리기 위해서 우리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속에는 참된 만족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잠깐 배부르지만 또 배고픕니다.
우리는 늘 허기져 살아갑니다. 우리의 육신과 영혼을 완전하게 배부르게 하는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무슨 말씀일까요? 예수님만으로만 진짜 우리 인생의 참 만족을 누리게 하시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세상의 것을 우리는 늘 채우려고 합니다. 세상의 배부름을 쫓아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내가 생명의 떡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병이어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이 예수님이 주시는 기적의 음식을 먹고 실컷 배가 부르게 먹었습니다. 12광주리가 남을 정도로 엄청나게 먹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뿐이었습니다. 뒤돌아서면 또다시 배가 고파집니다. 세상이 그렇습니다. 이것을 가지면 내 인생에 행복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을 누리면 내 인생에 참된 만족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잠시뿐입니다. 또 배고파집니다. 세상이 그런 것이죠. 사람들은 그 굶주림을 채우기 위해서 수천만 원짜리 옷을 입고 명품 차를 타고 좋은 집에 살고 내 인생의 성공과 높은 자리를 올라가기 위해서 끊임없이 발버둥치지만 여전히 굶주리고 배고픈 것이 세상의 것들이죠. 오래전에 상영되었던 영화예요. 제가 어렸을 때 봤던 기억이 나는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이런 영화가 있었어요. 한 여주인공인데 1등 하면 행복할 줄 알았어요. 근데 1등 하니까 웬걸요? 2등 될까 두려운 거예요. 3등 될까 두려운 거예요. 떨어질 것이 두려운 거예요. 결국 그 여자 학생이 자살을 하잖아요. 우리는 1등 하면 행복하라고 생각합니다. 만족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배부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의 그 무엇도 우리의 배고픔을 채울 수가 없는 것이죠. 예수님만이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십니다. 유월절 마지막 만찬을 나누시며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며 받아 먹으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도대체 왜 받아 먹으라 이런 표현을 써? 물론 떡을 비유했기 때문에 먹으라는 표현을 썼지만 예수님 나를 믿어라, 나를 따르라 이렇게 표현하셨음에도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받아 먹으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6장 56절을 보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을 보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죠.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참된 만족을 얻는다는 것은 단순히 지적으로 믿는다는 것, 동의한다는 것이 아니라 그분 안에 거하고 그분이 내 안에 거하는 것. 먹는다라는 것이 무슨 말일까요? 먹고 내 육체 안에 거한다라는 거거든요. 내 안에 함께 연합된다라는 말. 성찬의 중요한 의미 한 가지가 무엇인가 하면 연합입니다.
그리스도와 깊이 연합되어지는 것. 예수 믿는다라는 것이 무슨 말일까요? 단순히 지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그분과 깊은 연합한다라는 거예요. 그분이 내 안에 거하고 내가 그분 안에 거하고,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떡을 떼어주시면서 받아 먹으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떡을 받아 먹을 때 예수님과 제자들, 예수님과 우리가 연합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죠? 오늘 27절 28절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나눠주신 후에 잔을 가지고 사례하시고 제자들에게 이루어 주시고 이것을 마시라 그렇게 말합니다. 마시라는 의미도 동일하게 연합의 의미가 있어요. 그리스도의 피를 먹고 마시고 그리스도와 연합하여서 그리스도가 내 안에 거하는 삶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잔을 주시는 의미가 무엇인가 하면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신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라. 이 피를 통해서 죄사함을 얻게 하시겠다 말하고 있죠. 무슨 말일까요? 신약의 구약으로 알려진 히브리서 9장 24, 22절을 보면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할 때, 유월절이잖아요 지금. 출애굽할 때 이 마지막 10번째 재앙에 한 가지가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그 피를 바른 사람들이 죽음의 저주가 넘어가죠. Passover. 그래서 유월절입니다. 어린 양의 피가 우리를 죽음에서 이기게 하였다라는 의미이죠. 또 한 가지는 이 피는 지성소의 대제사장이 대속죄일에 이 아사셀이라는 염소를 잡고 그 피를 지성소에 뿌립니다. 그러면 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피로 인하여서 거룩함을 입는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죠. 그렇게 구약은요, 피를 뿌림으로 속죄를 얻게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은 장차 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이고 참형상이 아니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해마다 늘 드리는 바와 같은 제사로는 우리가 온전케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제사를 드리고 또 죄를 지으면 또 제사를 드리고 또 제사를 드리면 또 죄를 짓고 이런 과정들이 반복되어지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우리의 속죄물이 되어주셔서 그 피로 우리가 거룩함을 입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십자가에 흘리는 그 피로, 그 피를 마시는 자마다 영원한 죄사함을 얻게 되어질 것이라는 것을 성찬의 예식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약의 피라고 이야기합니다.
예레미야 31장 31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33절에 보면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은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 전까지는 말씀의 돌판이 기록되어진 것인데 이제 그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져서 그리스도의 은혜로 거룩함을 입게 되어지는 새 언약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에베소서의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우리가 거룩함을 입게 되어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선물이라고 하니까 공짜인 것 같지만 공짜가 아니죠. 우리의 입장에는 은혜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가장 고귀하신 당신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구원을 얻게 하신 놀라운 사랑입니다. 우리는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렇게 예수님께서 마지막 제자들과 성찬을 하십니다. 그리고 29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이제 곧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말씀하시고 이제는 아버지의 나라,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 재림의 때 영광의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로운 만찬을 베푸실 것이다. 그때까지 이 성찬을 너희가 기억하고 기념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고난주간 넷째 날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기념하여야 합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당신의 살을 찢기어서 우리에게 당신의 살을 내어주고 그리스도의 피를 흘려서 그 피를 먹고 마시는 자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고 그리스도와 완전한 연합을 이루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그 은혜를 바라보며 오늘 하루를 승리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